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뉴스TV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 익명의 작곡가 갑자기 영탁에 대한 격렬한 비판을 표명했다. 이 뮤지션은 영탁의 작업 태도가 매우 비전문적이고 그의 음악 수준도 매우 약하다고 말했다. 팬들은 이 정보에 놀라고 혼란스러워했다. 영탁이 그런 비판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영탁은 음악계의 아티스트들로부터 종종 칭찬을 받기 때문에 믿기지 않을 정도다. 결국 무슨 일이 있습니까? 영탁이 유명 식품 브랜드 홍보곡을 녹음한 것으로 밝혀졌다. 작곡자는 이 곡에 작곡한 사람이고 영탁에게 비판했다. 녹음 과정에서 영탁의 목소리와 잘 맞지 않는 부분이 있었다. 영탁은 노래를 최선의 방식으로 연주하고 싶었기 때문에 노래의 일부를 자신의 목소리에 맞게 편집하고 싶다는 뜻을 표현했다. 그러나 이 작곡자는 동의하지 않아 영탁이 자신의 뜻대로 노래를 연주하도록 강요했다. 따라서 노래를 녹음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영탁은 30회 녹음을 해야 했고 극도로 피곤했다. 확실히 녹음 과정의 불일치 때문에 이 뮤지션은 영탁을 비판했다. 하지만 청중 대부분은 영탁에 대한 지지를 표명했다. 그는 그저 최선을 다해 노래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한편 다른 뮤지션은 너무 보수적이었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잘못은 영탁이 아님이 분명하다. 영탁 소속사가 조만간 자신의 평판을 지키기 위해 발언할 예정이다. 가수 영탁이 미스터트롯 탑6 콘서트 대구 공연 찐이야 무대 영상을 공개, 눈길을 사로잡았다. 영탁은 22일 오후 공식 유튜브 채널 영탁의 불쑥TV를 통해 미스터트롯 대구 콘서트 영탁 찐이야 영상을 공개했다. 33초 분량의 영상에는 영탁이 자신의 히트곡 찐이야를 부르는 모습이 담겼다. 영탁은 예에 신나는 찐찐찐찐 찐이야를 밝은 미소와 엄지손가락 제스처를 더해 불러보는 이들을 신나게 했다. 영상 막바지에는 오른손으로 오른쪽 다리 허벅지를 진하게 느껴 눈길을 모았다. 팬들은 성량도 대박이고 춤도 잘 추고 영탁 찐이야. 역시는 역시 찐내 가수 영탁님 진짜가 나타났다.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요. 보고 또 봐도 멋지고 열심히 하는 모습에 푹 빠지네요. 진짜 멋있어요. 최고의 찐 가수님 등 뜨거운 반응을 나타냈다. 영탁의 비주얼과 미소가 눈길을 끈다. 최근 TV조선 미스터트롯 인스타그램에는 다시 봐도 너무 웃긴 종이 찢는 너 게임 뽕식스 종이 찢는 것도 잘해. 뽕숭아학당 매주 수요일 밤 10시 본방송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 영탁은 뽕숭아학당 촬영을 하면서 밝게 웃고 있다. 그의 훈훈한 비주얼과 미소는 여심을 저격했다.
한편 코로나19로 인해 연기됐던 미스터트롯 콘서트가 재개됐다. 이에 영탁도 이 콘서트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대구, 광주, 서울, 청주, 부산, 고양 등 공연장과 협의가 완료된 지역에서 재개되는 미스터트롯 탑6 콘서트는 거리두기 좌석제, 마스크 착용, 문진표 작성 및 QR코드 체크인, 함성 금지, 음식물 섭취 금지, 상시 방역 등 정부와 질병관리청에서 권고하는 지침에 따라 철저한 방역 및 예방수칙 준수하에 안전하게 공연을 진행할 예정이다.